자, 포지티브 566에 왔습니다. 기네스북에 등재된 현존 세계 최대 카페. 자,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갑시다.
와, 자, 들어오면 입구에 이렇게 카운터가 있고요. 이렇게 양쪽 엘리베이터도 있고 층계도 있고 또 에스컬레이터도 있습니다. 이렇게 와,
1인 1음료, 피자, 샐러드, 파스타까지.
되게 큰 만큼 약간 좀 주문하는 거는 복잡한데요. 이쪽에서 커피랑 음료랑 주문하고 이쪽에서 라떼 나오고 저쪽에서 푸드 나오고 또 맥주는 4층 올라가야 되고요. 샐러드도 있고 각종 빵들,
여러 종류의 케이크하고 쿠키까지 쭉.
팝업 스토어도 이렇게 하고 있고요. 팝업인가 보네요. 그리고 계단으로 올라가기 전에도 이렇게 또 자리가 있고요.
기네스북 등재 2190석, 지하 1층에서 5층까지, 그리고 루프탑,
엘리베이터도 있고요.
2층으로 향하는 계단 쪽으로
포지티브 스페이스 566 이렇게 계단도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로도 올라가는 방법이 있지만 귀여운 인형이 쭉.
자, 여기는 2층이고요.
정확하게 말하면
이렇게 층계 계단 좌석,
1층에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사이에 있는 계단 좌석.
여기는 예약을 해야 되는 거 자리 같은데
요렇게 2층에 미디어 아트 존,
미디어 아트 존이 저쪽도 있고요. 또 이쪽에 또 있어요.
두 군데
미디어 아트 스페이스.
요렇게 예쁘게 만들어 놨고요. 오, 화질이 깨끗한데? 이렇게 포토존으로 해놓은,
바닥에도 이렇게 전시가 되고요.
또 요쪽 공간으로 계속 가면
라인 댄스도 있고요. 와,
라인댄스 교실,
거울방.
사진 찍기 좋게 이렇게 또 거울방도 있고요.
2층.
2층의 분위기고요. 2층의 특징이라면
2층엔 예약석이 많네. 6인 이상 룸이고요.
역시 예약 룸이고요.
예약석. 2층은 예약석이 많네. 3층.
자, 이제 3층으로 올라가 봅시다.
자, 여기는 3층.
3층입니다.
조명이 있는 하얀 꽃이 인상적이고요. 요렇게 좌석은 주로 요런 식으로
저쪽이 1층, 여기가 2층, 여기가 3층, 여기 4층. 3층에 이렇게 키즈존이네요. 키즈존이 이렇게 있고요.
약간 어수선한 분위기.
자, 3층 풍경이었습니다. 3층. 자, 이제 4층으로, 에스컬레이터 4층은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와 보겠습니다.
4층은 또 어떤 모습일지.
4층에는 바 and 카페.
요렇게 호프집 분위기. 여러 종류의 와인, 샴페인, 맥주 있고요.
2번 자리.
아주 화려하게 장식되어 있는,
와, 이 전등. 아, 전등 예쁘네. 이렇게 맥주나 와인, 또 하이볼 같은 것도 있어요. 할 수 있는
근데 좀 관리는 소홀한 듯한, 손님도 없고 주인도 없는.
있고요.
어쨌든 이쪽으로 나오면 왼쪽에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오른쪽은 공연장인가? 라이브 바를 할 수 있는 무대인 것 같은 곳에 장식이 있고요.
바깥의 자리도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야외로 나가는 자리,
이렇게 가면
4층 야외 자리,
바깥의 자리. 포지티브 스페이스 566. 이렇게 야외 좌석. 5층은 원래 미술관인데 휴관이고요. 여기는 루프탑.
텐트처럼 된 테이블도 있고요. 널찍하네.
이렇게 된 포토존도 있고요.
알록달록 포토존,
아, 저 이렇게 들어오면 진짜
의외의 주택가,
가슴이 뻥 뚫리는. 4층에는 이렇게 계단식 좌석도 있고요. 이렇게 신발 벗고 앉는 자리도 있고요.
우리 자리 4층에 자리 잡았고요. 오, 기네스북 등재. 밑에 층이 환하게 보이는 4층.
에서 우리가 시킨 음식. 여기서 만찬을 하러 왔습니다. 만찬. 최후의 만찬.
최후의 만찬?
당구세 하나만 이거 하는 거예요.
야, 맛있으니까 다 먹게 되는 거야.
이렇게.
나 저기.
놀라들어.
색깔 이러니까는.
살벌하다.
색깔 이러니까 황금색으로 가.
아니, 미국에 가면 이런 다리.
말이 되는 소리야.